Hi everyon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외국어 멘토 백효나입니다. 오늘은 어색한 영어 발음을 단번에 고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영어 발음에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바로 경음화 현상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경음화 현상이라고 하니까 좀 어렵게 들리시죠? 하지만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 우리도 내가 파리바게뜨 가서 방 좀 사올게 라고 하거나 엄마가 쌀로 밥을 해요. 야, 너 동 좀 그만 싸 라고 하면 이상하게 들리시죠? 빵을 방이라고 하거나 쌀을 살이라고 하거나 똥을 동이라고 하면 정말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경음화 현상을 지켜서 발음하시면 좀 더 세련되게 발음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다룰 경음화 현상의 조건은 S 뒤에 K, C, Q, T, P가 오면 된소리로 발음해주는 거예요. 자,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Skin, skin, skip, skip, skirt, skirt, sky, sky, skinny, skinny, skill, skill, skate, skate, speak, speak, spin, spin, spot, spot, spider, spider, spoon, spoon, spoil, spoil, spam, spam, star, star, step, step, stick, stick, stop, stop, stay, stay, steak, steak.
School, school, scandal, scandal, score, score, scream, scream, scratch, scratch, square, square, squeeze, squeeze, squad, squad, squid, squid. 자, 정리해보면 S 뒤에 파열음 T, P, K가 오면 예외 없이 된소리로 발음한다는 거예요. 음성학자들은 된소리가 된 이 자음들을 P, T, K 다음에 apostrophe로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S 뒤에 K, C, Q, T, P라는 글자가 오면 된소리로 발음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Bye!